오늘 할 게임은 뭐 설문조사 옛날에 공포게임이라고 기억나십니까? 그런 느낌의 게임인데 이번에는 뭐 버추얼 크리에이터가 얼마나 무서운지 위험성 테스트? 버튜버 위험성 테스트 라고 합니다. 버튜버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니까요. <laughs> 몰라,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요즘 느끼는 게 버튜버 재밌는 사람들 많더라. 왜 빠진지 알겠어. <laughs> 씹덕의 마인드를 요즘 좀 알 것 같아. 나쁘지 않아요. 나도 버튜버 하나 만들까? 밑에다가 자그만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그만한 그런 거 있잖아. 멋있는 애들 말고 약간 귀엽게 오밀조밀하게. 근데 그거 비싸겠지? 영어 겁나 많네. 아, 좆됐다. 영어 너무 많다. 튜버, 어, threat? 왜? 위험하게 생겼냐 이거 아니야? No threat. Threat가 위험하다 맞나? 아, 잠깐만, 내가 영어 <laughs> 이게 제일 문제였네. 내가 이걸 하면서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아, 위협적인가요? 아, 맞네 맞네. 그러면 위협적이게 보이진 않는데. 이 새끼 눈깔이 봐라. <laughs> 이 새끼 눈깔이 봐라. 이건, 이거는 백 퍼센트 위협적이잖아. <laughs> 어... 아니, 얼마나 위협적인... 내가 어떻게 알아? 약간 근데 느낌상으로는 뒤에서 칼 한 자루쯤은 가지고 있다가 내가 바람피는 모습을 한 번쯤은 본다면 칼로 찌를 것 같은 그냥 인상이긴 해요. <laughs> 그렇지 않아? <laughs> 뭔가 이상한데? 마스크를 쓴 건가? 입이 이상해. 일단 no threat 해보자. 어, 왜 안 사라져? 왜? <laughs> 야, 이런 캐릭터들이 제일 착하다. 알지? 이렇게 무섭게 보이는 애들이 제일 착해. 왜 아까 전에는 엄청 오래 있었는데 이번에는 빨리 가지? 이거 흑백으로만 변했을 뿐이지 얘들 착하고 귀여워 보이는디? 이런 캐릭터들 많지 않아? 어? 뭐야? 나 안 무섭다 했잖아. 어, 이 새끼는 무서운데? 아니 근데 애들이 컨셉만, 컨셉충일 수도 있잖아. 컨셉만 열심히 하는 거지 딱히 막 그렇게 무서워 보기도 해. 점점 이상해지는데? 그냥 일단은 hi로 한번 해보자. 어, 이거는 씨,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얘는 존나 무서워 보이잖아. 어, 뭐야? 걔 난해하다. 근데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 어, 왜? 왜 무슨 일이야? Your time is up? 왜? 왜 뭐가 늦어?
어? 걔들 여기 있다고? 어? 뭔 소리야 이게? 어? 화면 나왔다. 뭐야? 아, 컴퓨터 나왔는데? 뭐야? 못 움직여. 예? 이게 무슨 일이죠? 버튜버 영접하나요? 실제 모습? 따다 따다다다단 따다. 모두의 그 영험 아닙니까? 버튜버의 실제 모습을 보는 게. 따다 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무도 없는데? 근데? 뭐지? 근데 내가 좀 더 빨리 했으면 다른 엔딩이 나오려나? 아니면 no threat로 하면 또 괜찮지 않을까? 뭐야? 노래 멈췄다. 뭐야, 이게 끝이야? 뭐가 없는데? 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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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나왔다. 약간 이상한 이상한 모습인데? 에? 뭐가? 뭐야? 어? 사라졌다. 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진짜 이게 끝이야? 아니 적어도 천장 위에라도 달려있지 그랬어. 이게 끝이라고? 진짜야? 아니 한 번 더 해보자. 이번엔 그냥 그냥 다 쓸데없이 존나 빨리 해가지고 끝내봅시다. 그냥 다 no threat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 한번 저걸로 해보자. 다 위험하다고 하고 크리티컬로 다 때려버리자. 아 그냥 똑같네. 아 이거 뭐 세 번이나 해가지고 뭐 무슨 이득을 한 거야 이거. 결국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똑같았고요. 별 다른 엔딩 없고요. 결국에는 나만 손해봤고요. 시간을. 하, 젠장. 어쨌든 뭐 음... 재미도 없었어요. <laughs> 다음엔 더 다양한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시스였습니다.